안녕하세요. 이공이오 한신 별빛 페스타 꿈틀거리 기획단 라이브 커머스팀 팀장이자 한우리 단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강승희입니다. 지금부터 이공이오 한신 별빛 페스타 라이브 커머스팀 활동 보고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라이브 커머스팀과 지원팀 소개, 진행 목적, 홍보 전략, 현장 이벤트 구성, 활동 성과, 그리고 라이브 커머스팀 소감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라이브 커머스팀 소개입니다. 꿈틀거리 기획단 라이브 커머스팀은 한신대학교 홍보대사 한우리 이십이 기 열두 명이서 맡아서 진행했습니다. 그중 라이브 커머스를 진행한 쇼호스트는 저와 이서진 대사님이 맡아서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지원팀 소개입니다. 올해에도 김지아 아나운서님과 이다솜 팀장님께서 라이브 커머스의 기획 그리고 진행을 도와주셨습니다. 라이브 커머스 진행 목적은 총 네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공이오 한신 별빛 페스타 현장을 송출하고 부스를 홍보하는 목적입니다. 두 번째는 한신대학교 상가거리 활성화, 세 번째는 지역 내 소상공인과 사회적 기업의 판매 지원, 마지막으로는 쇼호스트, 피디, 디자이너 등의 활동을 학생 개인이 직접 수행함으로써 역량이 향상될 수 있다는 목적을 가지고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라이브 커머스 홍보 전략 중 홍보물 제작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옆 화면처럼 유튜브 라이브 썸네일 그리고 아홉 개 업체 쿠폰을 직접 제작하였습니다. 또한 홍보 전단지에는 라이브 접속 큐알을 삽입하여서 학생들이 보다 편리하게 유튜브 라이브로 접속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홍보물과 카드뉴스에는 큐알 대신 쿠폰 이미지를 삽입하였습니다. 홍보물을 제작하고 난 후에는 사전 홍보 활동을 진행했는데요. 에브리타임, 인스타그램, 그리고 각 전공 단체 카톡방을 활용하여 홍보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행사 전날에는 학교 강의관 곳곳에 포스터를 게시하는 활동까지 진행하였습니다. 라이브 커머스 당일에는 현장 홍보 활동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총 두 시간 동안 큐알이 삽입되어 있는 전단지와 간식, 그리고 업체 쿠폰 소량을 사전 제공함으로써 이벤트 참여율을 높였습니다. 다음은 현장 이벤트 구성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이벤트는 저희가 메인으로 진행했던 이벤트인데요. 한신대학교 상가거리 아홉 개의 업체를 직접 선정하여서 한신대학교 재학생과 교직원들을 대상으로 쿠폰 총 백오십 매를 제공하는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대굴대굴 주사위 게임입니다. 한신대학교 공식 유튜브 계정 구독자에 한하여서 주사위를 굴려 넣은 숫자에 따라 상이한 상품을 제공하는 참여형 게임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다음으로 설명드릴 구독자 이벤트와 댓글 이벤트는 live commerce를 진행하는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한 시간 동안만 진행했던 이벤트입니다. 구독자 이벤트는 live commerce 도중 즉석 재학생 인터뷰를 통하여 한신대학교 공식 유튜브 계정을 구독하고 그에 따라 상품을 제공하는 이벤트입니다. 댓글 이벤트는 live commerce 도중 응원의 댓글 세 개 이상을 단 재학생과 교직원들에 한하여 상품을 제공한 이벤트입니다. 다음은 몇 가지 live commerce 현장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화면에 보시면 쇼호스트를 맡은 저와 이서진 대사님 그리고 김지아 아나운서님이 한신대학교 상가거리 부스 음식을 직접 시식하고 홍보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한신대학교 학생지원처장님께서 대굴대굴 주사위 굴리기 게임을 직접 참여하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화면에 보시면 재학생분들과 직접 인터뷰를 진행하는 모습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live commerce를 통해 홍보를 진행한 부스 담당자분들과 인터뷰하는 모습, 그리고 부스 홍보를 위해 부스를 직접 체험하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즉석에서 재학생 한 분을 섭외해서 한신대학교 상가거리 부스 음식을 시식하는 한입만 이벤트도 진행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live commerce 팀 활동 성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준비한 한신대학교 상가거리 아홉 개 업체의 쿠폰 총 백오십 매를 남김없이 모두 제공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기존 삼천사백 명대였던 한신대학교 공식 유튜브 구독자 수가 사천 명대로 증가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live commerce 팀 소감입니다. 역할별로 한 대사님씩 소감을 준비해봤는데요. 먼저 쇼호스트를 담당한 저의 소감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꿈틀거리 기획단으로서 live commerce를 준비하면서 많이 떨리고 긴장되기도 했지만 행사 당일 준비한 것들을 잘 소화해내면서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또한 이번 live commerce 프로젝트를 통해서 제 역량이 한 단계 더 성장했다는 확신도 얻을 수 있어 뜻깊은 경험이었습니다. 다음은 디자이너를 맡은 이유림 대사님의 소감입니다. 한우리 내에서 에스엔에스팀 팀장으로 활동하면서 여러 홍보물들을 제작해왔지만 이번 live commerce 프로젝트를 통해 한층 더 수준 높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었다고 하십니다. 또한 현장에서 직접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재학생분들과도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을 보내 뿌듯하다는 소감을 밝히셨습니다. 다음은 피디를 맡은 박소미 대사님의 소감입니다. 한신대학교 디지털 영상 문화 콘텐츠학 전공 학생으로서 라이브 방송을 총괄하는 피디 역할을 할 수 있게 되어 영광이라고 소감을 밝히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브이엠디 그리고 엠디를 맡은 박나영 대사님의 소감입니다.
이번 라이브 커머스 프로젝트를 통해서 조율 및 소통 능력, 그리고 방송 환경에서 요구되는 빠른 대처 능력을 기를 수 있었고, 이번 기획단 참여를 통해 의미 있는 경험들을 쌓을 수 있어 영광이라는 소감까지 밝히셨습니다. 자료에 다 담진 못했지만 네 명의 대사님들 외에 다른 한우리 대사님들께서도 한신대학교를 대표하는 큰 축제의 기획단으로서 참여할 수 있게 되어 영광이라는 소감을 남기셨습니다. 이상으로 이공이오 지역상생 한신별빛페스타 라이브커머스팀 활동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